안녕하세요. 알짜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박동석입니다. 충주시내 전지역 부동산 사고 파실 때 알짜부동산에 전화주세요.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28평 주택이 딸린 과수원입니다. 전체 토지 면적이 1600평으로 서너 명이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현재 복숭아 과수원입니다. 귀농 귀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. 오늘 매물로부터 직선거리 600m 부분에 글램핑장이 잘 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. 구상하기에 따라서는 캠핑장이나 글램핑장으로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충주시 노은면 대덕리에 있습니다. 북충주 IC까지 10km 정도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오늘 매물 노은 저수지로부터 약 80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매물 지도상으로 봤을 때 세로폭은 130m, 가로폭은 50m, 좁은 구간은 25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매물 필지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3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필지별로 매매도 가능한데요. 필지당 면적과 금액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3번 필지는 지목이 됩니다. 주택이 있는 파란 부분이고요. 주택의 건축 면적은 28평입니다. 주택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현장 자막과 영상 더보기에 자세히 표기를 해 놓았습니다. 필지별 매매가가 적혀져 있지만 세 필지 통으로 매입하시게 되면 3억 5천만 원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충주시 노은면 대덕리에 있는 주택 딸린 과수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짜부동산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